안녕하세요. 마카대고 동네 한바퀴의 밋창입니다. 오늘은 이 그림을 그려보려 하는데요. 따뜻한 난색 색상의 마카들을 주로 사용하여 햇살이 비치는 산뜻한 느낌을 표현해 보았습니다. 어떻게 완성되었는지 스케치부터 함께 보실까요? 마카 채색을 위한 스케치입니다. 각자 칠해질 색상에 따라 푸른색, 노란색, 그리고 회색으로 위치를 잡아두었죠. 이 펜선들은 마무리 작업에서 가장 진한 마카색이나 젤로펜 덧칠에 의해서 묻히게 될 선으로 완성작에서 펜선을 노출시키지 않게 하기 위한 그냥 제 개인적인 스케치법입니다. 이제 밝은 색상으로 형태를 잡아주는 밑색을 칠해보려 합니다. 좀 지루할 수 있는 작업이라 빨리 감기를 많이 사용하였습니다. 같이 보실까요? 밑색 칠하기가 끝났습니다. 커튼을 빼먹기는 했는데 대부분 형체가 보이죠? 네, 그렇군요. 밑색 칠하기가 재미는 없어도 이게 완성된 작품의 깊이에 있어 중요하므로 꼭 필요한 과정입니다. 자, 그럼 지루한 밑색이 끝났으니 이제 오감을 자극하는 재미있는 본색 채색을 해볼까 합니다. 이 밑색을 칠하면서 아, 이게 뭔 그림이 되긴 될까? 싶었던 염려가 이제부터 사르르 녹아내리게 됩니다. 네, 의심했던 마음을 뉘우치게 해주는 깨달음의 작업, 본색 채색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깜빡했던 커튼 먼저 칠해주고요.
본색 채색이 끝났습니다. 밑색 때와는 다르게 그림이 어떤 모습으로 완성될지 대강 느낌이 오시죠? 네, 확 느껴지네요. 정밀 묘사로 마무리를 해주기 전 양감이나 색상 등을 거의 만들어 놓았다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집은 다 지었는데 인테리어를 하기 전? 그런 모습이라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이제 마무리 채색을 해볼까 합니다. 네, 같이 보실까요? 이렇게 달콤한 늦잠이라는 그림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미 중천에 뜬 오후의 햇살 아래 이런 달콤한 꿀잠에서 일어난 한 여성의 상큼한 기분을 좀 마카로 그려보았습니다. 제가 정밀 묘사를 할 때 원래 거의 그림에 눈을 갖다 대고 그리는 편이라 그렇게 하면 화면에 제 머리카락만 나와서 부득이하게 묘사하는 모든 장면을 담지는 못한 점 양해해 주시길 바라고요. 실제로는 본색 칠하기의 작업을 전체 양감을 봐가면서 부분적으로 몇 번씩 덧칠을 계속합니다. 그 과정은 똑같은 과정 반복이라서 영상에 담지는 않았습니다. 이전에 만들어서 컨텐츠들을 올리던 블로그인데 이전 그림들과 완성되는 과정을 간단히 설명한 킬링타임용 컨텐츠들이 좀 있으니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동네 한 바퀴 돌다가 그려본 또 다른 그림 들고 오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